안녕하십니까. 아리랑아 개발자 한장섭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리랑 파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시간에는 회원 가입, 회원 모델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회원 모델의 핵심적인 요지는 10만원 회비를 내게 되면은 저희가 가상 주식을 100주를 드린다는 것이 요지이고, 그 다음에 포럼 광고의 핵심 요지는 회원이 많았을 때 그 모든 산업 분야에 걸쳐 가지고 이 산업 분야의 동영상을 갖다가 저희들이 그 포럼으로 저희가 그 광고를 해드린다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리고 각 상품들이라든가 제품들을 갖다가 포럼 형식으로, 벤츠 그러면은 이 포럼 광고 벤츠를 보게 되면 벤츠에 대한 모든 차종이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 가지고 그 뭐 IT 기업 중에 뭐 LG전자 하면은 LG전자의 모든 제품들이 다 포럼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하나의 웹페이지에서 포럼으로 나왔다고 하는 이 개념, 이런 개념을 갖다가 허브 사이트라고 얘기하는데, 이 허브 사이트에 대한 개념을 먼저 시간에 얘기했습니다. 근데 먼저 시간에 얘기한 개념은 회원, 그다음에 포럼 광고, 요거는 온라인 비즈니스에 해당되는 개념이고, 이 회원이 온라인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오프라인 비즈니스, 특히 부동산에 대한 비즈니스까지도 저희가 같이 영위를 해야만 산업 경쟁력이 있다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프라인 그 부동산 비즈니스를 갖다가 저희는 아리랑 파크라고 하는 그러한 그 제목으로 테마 제목으로 다 했고, 아리랑 파크 법인은 지금 저희들이 30억 법인이 요번에 설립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리랑 파크는 제가 또 특허를 갖다가 굉장히 중요한 전 세계 특허를 출원한 게 있는데, 어떤 개념이냐면은 메타버스 그 파라솔 파크에 대한 개념하고, 그 다음에 메타버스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 장소가 바로 이러한 실내 공간이 아니라 실외 공간에서 메타버스 파라솔을 갖다가 즐길 수 있는 어떤 그러한 개념으로 아리랑 파크를 저희가 제시했습니다. 그래서 아리랑 파크는 저희 아리랑아 홈페이지에 그 맨 오른쪽에 보면 아리랑 파크가 나왔는데, 저희 회사는 항상 그렇듯이 메인 화면을 클릭을 해줘야 돼요. 해당되는 컨텐츠를 한 다음에 메인 화면을 클릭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아리랑 파크를 클릭하시고 메인 화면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소위 말해서 아리랑 파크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리랑 파크는 한마디로 말씀드려가지고 자연 녹지 공간에다가 저희들이 소위 말해서 파라솔 카페를 만들어 놓고 이 안에서 메타버스 컨텐츠를 즐기는 개념이에요. 그리고 파라솔 카페뿐만 아니라 저희들이 PC방이 있습니다. PC방.
PC방을 갖다가 자연녹지 공간에다가 PC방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 자연녹지 공간에서 PC방을 갖다가 저희에서 운영하는 그러한 개념입니다. 물론 다 그 천막이라든가 그 파라솔로다가 만드는 그러한 개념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은 그 자연녹지 공원에다가 이 메타버스 영화관 혹은 메타버스 공연장을 만드는 개념이죠. 그래서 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한데, 저희 그 아리랑 파크에서 설계하는 가장 중요한 그 개념은 뭐냐면 모두 다 어떤 체커무늬 여백 좌석을 넣는 거죠. 지금 시대가 코로나 시대고 비대면 시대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모였을 때 사람이 적어도 1.5m 이상 간격을 유지해 주는 게 좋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규격으로 저희들이 이렇게 어떤 야외 공연장이라든가 야외 영화관을 만드는 것이고, 이왕 야외 영화관 만들 때 저희는 메타버스 컨텐츠를 갖다 중계할 수 있는 영화관을 만드는 개념이고, 그 다음에 야외 PC방을 할 때 야외 PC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지그재그 형식으로 체커무늬 방식으로다가 저희들이 PC방을 구성을 합니다. 그래서 이 PC방은 굉장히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가, 그 메타버스는 이런 식으로 그 사람이 이렇게 고글을 끼고 앞으로 이제 게임도 하고 고글을 끼고 이렇게 여러 가지 감상을 하는데, 고글을 끼고 하다 보면은 사람이 몸을 움직입니다. 워낙에 이렇게 그 가상현실로 들어가기 때문에 몸을 움직이는데, 이러한 개념은 자연 녹지 공간에서 즐기시는 게 굉장히 편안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실제로 어떤 그 깊이 빠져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개념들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관련된 이러한 어떤 여러 가지 상품들이 있는데, 첫 번째 상품은 이렇게 그 싱글 카페예요. 카페. 이게 파라솔 카페인데, 제가 요거는 저희가 특허를 출원했는데, 요 카페가 이렇게 보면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이 파라솔이 설치되어 있고, 요거는 뭐냐면은 그 저기 태양전지예요. 태양전지. 그래서 왜냐하면은 그 어떤 아리랑 파크는 뭐냐면은 그 자연 녹지 공간, 뭐 적어도 10만 평에서부터 한 50만 평 규모에다가 그 파크를 만드는데, 이렇게 전체적인 윤곽은 이런 개념입니다. 바리스타 커피가 있고, 그 다음에 각각의 지역에다가 카페를 놓는 거죠. 그리고 이 분위기를 위해서 버스킹 무대를 만들어 놓습니다. 즉 뭐냐면 버스킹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우리 그 아마추어 가수들부터 어떤 경우는 프로 가수들도 하는데, 이제 아무 데서나 이 노래를 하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 자연 녹지 공간에서 노래를 할 수가 있고, 이 노래를 들으면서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는 개념이죠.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 음악이 좀 싫으신 분들은 저 뒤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뒤쪽에 가시면 싱글 카페가 있고 좀 조용한 지역에 이렇게 카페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카페들은 자연 녹지 혹은 그린벨트 지역이기 때문에 전기 시설이라든가 어떤 그 수도관 시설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카페는 다 파라솔로다가 움직이고, 요 카페들마다 이렇게 자가 발전 기능을 갖다가 저희들이 다 움직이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카페의 전 지역은 그 지금 요즘 새로 이제 뜨고 있는 와이브로, 그냥 와이맥스, 어떤 와이파이 지역으로다가 저희가 만들어 놓습니다.
근데 와이파이라든가 와이브로 이런 걸 갖다가 이 공원에다가 완전히 개방을 하게 되면은 모든 사람들이 이 소위 말해서 다 그 무선 통신을 쓰기 때문에 통신 속도가 현저하게 속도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장 중요시하는 게 뭐냐면은 요 기능 중에 소위 말해서 결제 기능이 있어요. 요게 뭐냐면 키오스크인데, 키오스크에다가 결제를 하게 되면은 커피도 주문할 수 있고, 이 키오스크 안에서 소위 말해서 텔레비전 영상 신호 같은 걸 볼 수 있고, 여기서 고글이라든가 이런 것도 또 렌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개념이 바로 메타버스 그 파라솔 카페에 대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파라솔 카페가 이제 새로 나온 개념인데, 이 파라솔 카페는 제가 그 자연 녹지 지역 여러 군데다 하고 있는데, 제가 방송상에는 제가 공개를 안 하겠습니다. 저희 홈페이지 방문하시면 저희가 사업장 펼치고 있는 것을 갖다가 보실 수가 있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그 아리랑 파크를 소개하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아리랑 파크의 사업 개념, 그 다음에 회원 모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사업 개념 어떻게 되냐면 자연녹지 사설공원 아리랑 파크 사업 요지입니다. 사업 배경은 전체적으로 도시 내 앞으로 영업은 사실 불투명합니다. 그래서 자연 녹지에 시스템적으로 영업이 필요하고, 사업 전략은 바로 투자자 회원부터 모집해가지고 자연 녹지 저희들이 매입 계약하고, 버스킹 커뮤니티 만들면서 파라솔 카페를 만들고, 그 다음에 메타버스 야외 극장을 만들고, 그 다음에 PC방을 만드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다가 저희들이 직영 사업을 하고, 이러한 사업을 갖다가 하는 데 있어가지고 각각의 모든 파라솔 카페들은 저희가 분양을 하려고 합니다. 분양. 그래서 파라솔에다가 카페를 설치해 놓고 저희 분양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숲속 도서관도 있어요. 도서관도 분양을 하고, 메타버스 PC방도 저희가 분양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저희가 분양을 하는데 이 자연 녹지 공간에다가 저희들이 이런 카페 같은 걸 갖다 분양을 할 때 현금을 받고 분양하게 되면은 무슨 문제가 있냐면은 등기를 해줘야 돼요. 현금을 받게 되면은. 근데 저희가 현금을 안 받고 저희는 뭐를 받냐면 저희는 가상 주식을 받습니다. 주식. 그래서 저희 아리랑 파크가 지금 주가가 지금 가상 주가가 현재 86,000원인데 86,000원이고 매일같이 200원씩 올라갑니다. 올라가는 상태에서 저희가 주식을 갖다가 그러다가 저희가 이 카페들을 갖다가 분양을 하는데, 예를 들어 가지고 메타버스 싱글 카페 분양권은 1,000주예요. 1,000주니까는 지금 현재 86,000원이니까 현금으로 얘기하면 8,600만 원이죠. 근데 저희가 현재는 지금 아직까지 카페가 오픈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가 주식을 아까 회원가입하면은 100주씩 무료로다가 저희가 드립니다. 보너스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은 그 아리랑아 회원들 중에 이 파라솔 카페에 투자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회사채를 구입을 하면 돼요. 회사채.
회사채를 구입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단기 회사채는 저희들이 이 회사채는 항상 원금을 돌려주는 그런 개념입니다. 저희 회사는 회사채를 갖다가 발행하면서 원금을 돌려주고 이자는 주지 않습니다. 이자를 현금으로 주지 않고 대신에 가상 주식을 배당을 합니다. 그래서 그 회사채 단기는 가상 주식 100%를 배당합니다. 그래서 만일의 경우에 1억 원을 투자하셨다. 그러면은 5개월 동안에 2천만 원씩 저희가 원금을 갚고 1억 원어치 주식을 드리는 거예요. 아까 파라솔 카페 요 조그만 게 얼마냐면은 아까 1000주니까 1000주면은 지금 8,500만 원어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1억 원을 갖다가 투자하시게 되면은 5개월 동안에 원금을 돌려받으시고 그 다음에 주식을 1200주 정도 현재가로다가 배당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회사채 중에 장기가 있습니다. 장기는 6개월 후에 원금을 환매합니다. 매월 20%가 아니라 6개월 후에 원금 그 1억 원을 그대로 환매를 해드리고 주식은 몇 주를 배당하냐면 주식은 2200%를 배당합니다. 그래서 1억 원이면은 지금 현재 주가가 8만 6천 원이니까 200% 같으면은 2억 원어치니까 2억 원어치 같으면은 약 한 2,500주 정도 됩니다. 2,500주 정도 되니까 파라솔 카페 요 지금 뭐 트윈 파라솔 카페가 1,500주입니다. 분양권이. 그리고 요 싱글이 1,000주니까 2,500주면은 이렇게 싱글 카페 하나, 그 다음에 트윈 카페 하나, 이 두 가지를 갖다가 분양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싱글 카페는 좌석이 8석이니까 이 카페에서 하루 종일 운영되는 이 좌석에 나온 커피 매출이라든가 혹은 좌석 임대료라든가 이 매출액의 50%를 갖다가 저희 회사가 이렇게 그 운영자금으로 쓰고 50%를 저희가 배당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 파라솔 카페를 하나 갖고 있으면은 뭐 쉽게 표현하면은 먹고 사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요. 그냥 평생. 그 다음에 자손 대대로도 먹고 사는데 지장 없습니다. 여기는 손님이 안 오더라도 관리비를 내지 않습니다. 파라솔 카페는. 그리고 이 안에 있는 모든 전기는 태양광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전기세도 낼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모든 시스템은 무선 인터넷으로 작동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굉장히 싼 비용으로다가 저희들이 운영을 하는 그런 개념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야외 도서관이 있습니다. 야외 메타버스 도서관이라 해서 가끔 젊은 친구들이 보면은 카페에 가가지고 혼자 커피 시켜놓고 이렇게 노트북 가지고 이렇게 그 자기 작업도 하고 책도 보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냐면은 그 메타버스 도서관인데 이 커피 시켜놓고 여기서 책을 봐도 되고 노트북 가지고선 자기네들이 소위 말해 작업을 해도 되고 공부를 해도 되는 그런 공간입니다. 즉 혼자 오는 우리 그 저기 막 사람들, 혼자 오시는 손님들이 이 그 메타버스 도서관에 가가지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저희가 그 메타버스 PC방이 있어요. 메타버스 PC방이 있는데 여기는 뭐냐면은 그 각 PC 시스템들이 그 메타버스 고글하고 같이 연결되어 있는 PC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게임이 다 메타버스 방식으로 다 움직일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한 개념에서 이 PC방은 굉장히 수익이 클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PC방은 분양권이 좀 비쌉니다. 주식이 5,000주예요. 대신에 20석짜리가 5,000주고, 그 다음에 여기 보게 되면 40석짜리는 8,000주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리랑아 가상 주식을 갖고 있으면 나중에 PC방을 갖다가 하나 그 40석짜리 PC방을 운영할 수가 있는 거죠. 이 PC방은 기존의 건물 내에서 운영하게 되면 한 달에 그 임대료가 뭐 1,500만 원, 2,000만 원, 관리비가 어마어마하게 나갑니다, 사실은. 근데 이 야외에 있는, 그래서 아리랑 파크 내에 있는 이 PC방은 관리비가 나가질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리랑아는 이러한 개념으로 해가지고 이 PC방도 분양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카페도 저희가 분양을 합니다. 그 다음에 메타버스 영화관이 있는데, 영화관은 개인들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대기업체랑 같이 연동해가지고 제휴해서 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메타버스 체험이 있는데, 체험관이 있는데, 그 개념은 온몸으로 다 메타버스 체험하는 건데, 이것 역시 대기업체하고 저희들이 같이 만들 개념이고, 개인 투자자들은 카페하고 도서관하고 PC방을 갖다가 저희들이 분양하는 그런 시스템이고, 지금 올해 투자하시는 분들은 사실상 무료로다가 분양을 받는 것이고, 내년도에는 저희가 이것이 완성이 되면서 유료로다가 현물 주식을 거래하면서 주식으로 저희가 분양을 할 예정입니다. 메타버스 그 아리랑 파크 많은 성원과 많은 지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코로나 시대 신사업 모델입니다. 메타버스 아리랑 파크가 탄생했습니다. 전 세계에 제가 특허를 출원 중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